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은 인기 많은 차량 제네시스 G90 신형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뒤에 보이는 차량 어두운 쥐색 마칼로 그레이 차량이고요. 실내는 예쁜 보르도 레드 조합이 정말 화사하고 멋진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이 많이 추가되어져 있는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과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이 겸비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멋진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국산 대형차 전문적으로 매매하고 있는 만큼 국산 대형차만 사무실에 약 250여 대에서 300여 대 가까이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언제든지 국산 대형차 오셔서 시운전해 보시고 2차 저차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달해 드리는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오늘의 영상 편안하게 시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3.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2년 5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신차가 1억 2,200만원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89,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무침수 차량, 사고 이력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이 5년에 12만 킬로까지니까 2027년 5월까지 약 3만 1000km 가까이 충분하게 신차 보증 남은 차량입니다.
외장은 마칼루 그레이 색상에 실내는 보로도 레드, 나파 가죽 내장으로 되어져 있고요. 예쁜 실내 보로도 레드 멋지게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20인치 5 스포크 휠 적용으로 스포티한 감성과 시그니처 셀렉션과 프레스티지 컬렉션 4인승 VIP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조합이 좋은 차량, 최고의 G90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과 편안한 승차감을 확인할 수 있는 차량, 후석 컴포트 의전용 옵션이 되어져 있어서 안마 시트 옵션까지 적용된 최고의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207 저에 5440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고요. 그릴 중앙 부분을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되어져 있고, 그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마칼루 그레이 차량이라 빛을 머금고 있는 부분은 검정색처럼 보이고요. 빛을 발산하는 부분은 어두운 쥐색처럼 보이니까 이렇게 관리하기 쉬운 차량, 매력적인 메탈 그레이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청결하고 전방 감지기 4구 옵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라이트 클리어 상태가 상당히 좋은 모습, 약속드릴 수 있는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이색 없는 모습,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5 스포크 휠이 되어져 있어서 스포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추가 옵션 적용된 만큼 이렇게 추가 옵션 적용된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앞쪽, 뒤쪽 이중 접합 참 글라스 유리 적용되어져 있고요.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80% 가까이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측면부 자세히 보시게 되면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문콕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두운 쥐색 차량이지만 반대편 차량이 이렇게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팝업식 손잡이 적용되어져 있어서 최신형의 트렌드에 맞게 멋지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중 접합 창글라스 유리 옵션 되어져 있고 ghost door closing 옵션 되어져 있으니까 옵션 걱정 없이 만나보셔도 좋습니다. 상시 사륜구동의 차량, 오늘의 차량 빗길 눈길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오늘 준비한 차량은 마이바흐나 롤스로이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전동문, 이렇게 자동으로 문을 닫혀주는 전동문 적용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직 휠 복원을 못했는데요. 뒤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만큼 휠 내쪽 모두 복원해서 인도해 드릴 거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뒤쪽 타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확인해 보시게 되면 약 70%에서 80% 가까이 충분하게 이용하실 만큼 남아 있고요. 뒤엔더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캐릭터 라인이 정말 시원시원하고 멋스럽게 떨어지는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면 가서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최신형의 트렌드에 맞게 가로로 되어져 있는 브레이크 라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네시스 레터링 중앙 부분을 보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 버튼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차량, 오늘의 차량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특히나 검정색 차량 관리하시기 부담스럽다면 오늘의 차량 마칼로 그레이 차량 제네시스 G90에서 만나시기 어려울 텐데 오늘의 멋진 차량, 관리하시기 쉬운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은 널찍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무침수 차량 100% 보증해드리는 차량인데요. 침수 흔적 전혀 없는 차량, 사고 흔적 전혀 없는 차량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 오늘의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사고 이력 없는 차량, 무침수 차량 100% 보증해드린다고 매매 계약서에 기표해드리니까 이렇게 이력 없는 차량, 신차 보증 남은 차량, 깨끗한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측면부 모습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보시더라도 문콕 없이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타이어가 앞쪽 뒤쪽 모두 70%에서 80% 남아있고 휠은 내쪽 모두 복원해서 인도해 드릴 거니까 차량의 컨디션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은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더욱더 매력적으로 반짝반짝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은 하자 잡을 것 없이 깨끗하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추가 옵션만 2,900만원 추가되어져 있는 옵션이 많은 차량인데요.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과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 4인승 VIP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보르도 레드 내장재와 어두운 내장재, 투톤의 조화가 예쁜 차량 오늘의 차량인데요. 실내 또한 깨끗하고 좋은 만큼 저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손상 없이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암레스트 또한 시트 내장재와 색상이 같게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조화가 좋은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플라스틱 내장재가 아닌 가죽 내장재로 마감되어져 있어서 고급스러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입체감 있는 최신형의 디자인에 맞춰서 ambient light 또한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색상으로 조절하면서 이용할 수 있으니까 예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도어 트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메모리 시트, auto window switch, 자동으로 문을 닫아줄 수 있는 이지 클로징 기능 있는 차량이고요. 이중 접합 창 글라스 유리 적용되어져 있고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옵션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수석 실내 깨끗하고 좋은 모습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후석으로 가서 보시게 되도록 실내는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리무진처럼 누워서 갈 수 있는 VIP 옵션 적용되어져 있고 5대5 분할 시트로 되어져 있는 만큼 장거리 여행 시 좌측 우측 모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rest 기능이 아닌 종아리 받침과 허벅지 받침이 가능한 차량, 발바닥 마사지 기능까지 있는 차량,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후석에 듀얼 모니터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뒤쪽 옵션, 빠진 옵션 없는 풀 옵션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 스위치 되어져 있습니다. 원터치로 움직이는 원터치 윈도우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원터치로 전동 커튼이 움직이니까 이런 부분도 매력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만큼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도 자동으로 문을 닫혀주는 이지 클로징 기능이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옵션이 좋은 차량, 옵션만 2,900만원 상당 추가되어져 있는 프레스티지 컬렉션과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 거기에 20인치 5 스포크 휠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스포티한 외관과 함께 옵션까지 훌륭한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시트는 좌측 우측 조수석까지 정말 깨끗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뒤쪽에 누워서 갈 수 있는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좌측 우측 모두 적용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좌측 우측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좌측 우측 모두 가능하니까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시트 부분을 눌러서 보시게 되면 rest 기능 있는 차량, 회귀 버튼 있는 차량, 전체적으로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인 마사지 시트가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rest 기능을 하고 발 마사지 기능을 눌러 보셔도 되고, 이게 등 마사지 여러 가지 옵션들 모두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뒤쪽 발 마사지 기능을 이용해 보시게 되면 뒤쪽에 발판이 펴진 다음에 마사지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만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좌측 우측 모두 마사지 기능이 되는 만큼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 시 특히나 편안하게 마사지 받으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지 클로징 기능 덕분에 이렇게 눌러서 문을 자동으로 닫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시트를 눌러서 이렇게 누워서 갈 수 있는 rest 기능을 누르게 되면 시트도 전동으로 움직이니까 이런 부분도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듀얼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터치스크린으로 가능하니까 구형 모델에서는 이렇게 터치스크린이 안 됐는데요. 개선형 모델서부터는, 신형 모델서부터는 이렇게 터치스크린으로 이용할 수 있는 만큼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보시게 되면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블랙박스 적용되어져 있고 하이패스 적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내장재 컨디션 둘러보셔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내장재와 천정이 같은 보르도 레드 내장재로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일체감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정 같은 경우에는 일반 천정이 아닌 가죽 천정, 스웨드 가죽 내장재로 되어져 있고요. 뒤쪽에 화장 거울 준비되어져 있고 뒤쪽 손잡이 부분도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뒤쪽에 커튼도 전동 커튼 준비되어져 있고요. 후방 블랙박스와 전방 블랙박스 옵션이 모두 추가되어져 있는 오늘의 차량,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담배 냄새 나지 않는 비흡연 차량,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특히나 롤스로이스에서나 아니면 마이바흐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렇게 전동문 되어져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운전석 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와 가죽으로 마감되어져 있는 가죽 내장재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 스위치 되어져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좋으니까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는 약간의 주름 빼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투톤의 핸들이 시트 내장재와 가죽 내장재와 같은 톤으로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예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덕분에 특히나 장거리 여행 시, 고속도로 운행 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특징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문이 전동으로 닫혀지는 이런 추가 옵션 기능 적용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정확한 적산거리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정확한 적산거리는 89,348km, 5년에 12만 킬로까지 보증이니까 2027년 5월까지 약 3만 1000km 가까이 충분하게 보증 남아있는 만큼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 오늘의 차량 만나보시면 좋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져 있는 만큼 차량 운행 시 이렇게 보조 기능, 차선 유지 및 보조 기능까지 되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꿀 수 있는 전자계기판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drive select 하실 때마다 계기판도 이렇게 변형되면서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방향지시등을 넣게 되면 side view monitor 옵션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이용해 보신다면 옵션 걱정 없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위쪽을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개선형으로 적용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상단도 천천히 보시게 되더라도 깨끗하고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내비게이션 확인해 보시게 되면 깨끗하고 좋은 차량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홈 버튼을 눌러서 보시게 되면 여러가지 폰트도 변형되어져 있고 최신형의 LCD 창, 이렇게 터치스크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후진을 넣어보겠습니다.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이렇게 선명하게 나온다고 말씀드리고요. 특히나 좁은 골목길 갈 때 내 차량을 이렇게 눌러서 보시게 되면 좌측 우측, 좌측 우측 이렇게 좁은 길목길을 갈 때 확인하면서 운행할 수 있으니까 더욱더 안전한 주행 할 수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 내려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프로토 공조기 준비되어져 있고요. 공기청정기 기능이 있는 차량이라서 공기청정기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 준비되어져 있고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디퓨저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자동차 키 2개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이고 자동 주차, 자동 출차 기능까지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안전하게 오늘의 차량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컵홀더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옵션이 많은 만큼 앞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 쓰는 이지 클로징 버튼 이쪽에 준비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유리막 코팅 말씀드렸는데요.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이렇게 품질 보증서까지 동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품질 보증서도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전체적인 정비를 맞춘 차량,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매력적인 차량이었는데요. 옵션이 2,900만원 추가되어져 있는 이지 클로징 옵션까지 되어져 있어서 더욱 멋진 차량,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매력적이고 좋은 차량, 깨끗한 차량이었는데요. 마무리 영상에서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 선택하실 수 있는 매력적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5 터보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022년 5월에 등록한 2022년형 실주행거리 89,000km 주행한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1억 2,200만원, 추가 옵션만 2,900만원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인데요. 외관을 보시게 되면 스포티한 외관, 5 스포크 휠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를 보시게 되면 추가 옵션인 시그니처 셀렉션 옵션과 프레스티지 컬렉션 옵션, 4인승 VIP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외관은 마칼루 그레이, 어두운 쥐색 차량이고요. 실내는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보로도 레드 내장이 되어져 있는 멋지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입니다. 특히나 편안한 승차감을 위해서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 적용되어져 있고요. 마이바흐나 롤스로이스 진짜 억대가 넘는 고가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이지 클로징 자동 문까지 추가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유리막 코팅 실행한 차량이고요. 휠은 4쪽 모두 오늘 날짜에 맡겨서 복원 후 인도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 좋은 가격에 안내해 드릴 텐데요. 약 5천만원, 약 5천만원 감가된 매력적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7,150만원입니다. 7,150만원에 옵션이 가득한 차량, 자동문까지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 멋지고 좋은 차량 안내해 드렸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고 이력 없는 차량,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인 만큼 편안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직접 가지고 배달해드리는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 이외에도 국산 대형차만 약 250여 대에서 300여 대 가까이 직접 보유하고 있는 만큼 국산 대형차 구매 예정이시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언제든지 방문해 주셔서 2차 저차 꼼꼼히 보시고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렇게 마무리 인사드리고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 오늘 하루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